자, 그럼 본격적인 오늘 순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 분 전문가 모셔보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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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킹 이재한입니다.
네, 머니퀸 최지혜입니다. 네.
네, 이번 주는 또 어떤 내용을 준비해서 우리 청취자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주실 건가요?
네. 항상 저희가 주제를 딱 하나하나 짚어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본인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것들은 이제 나오지 않으면 아무래도 또 안 듣게 되시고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번 주에 이어서 이제 저번 주 내용이 너무 짧아서 아쉬워했던 분들이 계셔서 이제 금융 관련 노후 준비에 대한 궁금증 그 두 번째 시간을 준비했고요.
음, 음,
또 이제 우리 사부에서는 좀 잘못 알고 계시는 것들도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내용들로 이제 오해와 진실편으로 면밀하게 답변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네, 뭔가 무섭습니다. 오해와 진실.
<laughs>
<laughs> 자, 그럼 방송 전에 전문가님들께서 질문지를 전해주셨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개인연금 언제부터 수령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건
어,
네.
진짜 궁금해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나도 궁금해요.
그렇죠.
음,
그렇죠. 가입하시는 분들, 가입하셨던 분들 다들 궁금해 하시고요. 이제 아무래도 개인연금은 본인의 건강 상태와 함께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가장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음,
이제 또 나의 연금이 비과세 연금인지 아닌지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음,
일단 비과세 연금의 경우에는 연금소득세 혹은 종합소득세 등의 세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건강에 자신이 좀 있다라면 수령 시기를 좀 늦춰서 많이 받으세요.
음,
네.
음,
그리고 건강에 자신이 없다. 왜냐하면 또 연금 수령 시기가 되면 딱 몸 상태가 달라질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러면 최대한 빨리 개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음.
그래서 또 세액공제를 받았던 연금저축 상품은 연금소득 합산 1,200만 원 이상이면 종합과세 대상이기 때문에 연금소득세를 또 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연금 개시를 빨리 하시는 거를 또 추천드립니다.
음,
그래서 빨리 개시하시면 매달 받는 수령액이 작아지기 때문에 세액공제를 받았던 연금저축 상품이나 퇴직연금 상품은 정해진 기간에 수령받는 확정연금으로만 또 개시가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음, 음.
네.
확정이라면 국민연금처럼 사망할 때까지 주는 게 아니라 정해진 기간만 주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럼 그 기간은 얼마나 됩니까?
연금 개시부터 사망할 때까지 지급하는 종신 수령의 연금은요, 보험사에서 가입 가능한 비과세 연금 상품 중에 하나일 텐데, 그 외에 퇴직연금이나 세액공제 받는 연금 저축 상품은 가입 당시 정한 기간에 개시하고 정한 기간만큼 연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퇴직연금이나 연금저축 상품은 보통 55세에 개시가 보통 가능하고요.
음, 음,
수령기간은 5년에서 최대 10년까지를 딱 정해놓고 수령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절세와 장기 생존이 화두가 되는 요즘에는 이 비과세 종신연금이 가능한 연금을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이참에 우리 동키분들도 오늘 방송 들으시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연금이 종신수령이 가능한 건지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필요하겠네요.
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저는 우리 부모님을 요양할 자신이 없습니다.
아이고.
상황상. 근데 저희 부모님은 노후 준비가 안 되어 있으세요.
네.
어떻게 하죠? 라는 고민이시네요.
실제로 많은 자녀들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이런 거는 저도 마찬가지고요.
많아요. 네.
예, 근데 이 경우는 두 가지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한 가지는 부모님이 하셔야 되는 거고, 두 번째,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부모님이 하셔야 되는 거, 나머지 하나는 자녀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네. 먼저 할 부분들을 말씀드리면 부모님이 해주셔야 할 거는 당연히 지금에라도 노후 준비하시는 겁니다. 네. 자녀분들께서 은행 방문이나 담당 설계사분, 담당자분한테 도움 요청을 하셔서 짧게라도 저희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짧게라도 가입 가능한 연금 상품 많으니까 추천받아서 가입하시거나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선택으로 주택연금. 자신이 살고 있는 주택을 담보로 받는 연금이죠. 그래서 그런 주택연금도 좀 알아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또 어머님께서 국민연금 가입이 안 되어 있으시다면 이런 것도 정말 많아요. 네, 어머님께서 저번에 말씀드렸죠. 임의가입 같은 거 하실 수 있으니까 그거라도 하신다면 차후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근데 이렇게 최소한의 준비를 하셨다면 이번에는 자녀분들께서 해주실 게 있습니다. 차후에 연로해지신 그 부모님께 매달 생활비를 드리는 건 정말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네.
그러나 매달 부모님을 위해서 10에서 20만 원 정도는 투자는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좀 부담이 좀 낮춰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는 요양시설이나 재가 간병 같은 간병보험을 많이 찾고 계세요.
그렇죠.
그래서 차후 부모님께서 도움을 받아야 할 상황이 온다면 시설 입소 비용이나 간병 비용도 무시를 못하게 되기 때문에 그때를 생각해서 지금 자녀분들께서 부모님의 간병보험을 좀 준비를 해주신다면 그때 가서는 좀 든든해지실 것 같습니다.
네, 요양보험 이런 거. 네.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이 많으시군요, 실제로.
그렇죠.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노후 준비를 해보려고 하니까 주변에서 너도 나도 금융 전문가다 라면서 상품을 권하는데 도대체 어떤 분을 믿고 준비를 해야 될까요?
아이고. 아하. 네.
근데 이건 진짜 저도 공감을 하는 게
그렇죠.
<laughs> 네.
너무 많아요, 주변에.
네.
다 전문가예요.
너도 나도 전문가래요.
<laughs>
야, 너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러면서 막 사방에서 튀어나오는데
그렇죠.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진짜 어떤 분이 전문가인지 모르겠어요.
그쵸. 사실 뭐 제가 뭐 꼭 답을 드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일단 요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이런 특별히 이런 분들은 좀 걸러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니까 오답인 분들은 이런 분들이다.
그렇죠.
정답을 드리긴 어려우니까 오답은 이거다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부동산이던 자영업이던 이런 금융상품이던 뭐 재테크던 뭐던 투자를 하실 때에는 이 말도 안 되는 엄청난 수익으로 제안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거르셔야 돼요.
그거는 사기입니다.
<laughs>
<laughs> 그건 오답이 아니라 그건 사기예요.
<laughs> 아, 네.
네, 맞아요.
아, 뭐 그쵸. 어쨌든 네. 그것만 일단 잘 하셔도 오케이인데, 꼭 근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제안에 현혹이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삶이 좀 이런, 예, 퍽퍽하기도 하고 유혹에 조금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상황들에 많이 놓여 있다는 거죠.
퍽퍽하죠. 네.
그렇게 안 하면 내 삶이 바뀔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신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근데 현실적으로 세상에 그런 투자 상품은 없다고 <laughs> 생각하셔야 됩니다.
음.
맞아요. 예.
이제 가끔 정말 이런 분들 되게 많은데요. 내가 10만 원씩 납입할 테니까 혹시 100만 원씩 나오는 그런 연금이 있겠냐.
어.
아니면 연금 가입하면 당연히 그런 거 아닌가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
음.
그런데 조금 현실적으로 사실 올바른 투자의 첫 번째는요. 돈을 지키는 겁니다. 네. 10년 뒤에 물가 상승이 반영된 만큼의 수익 혹은 물가 상승 반영 이상의 가치만 돼 있으면 기본적으로 내 돈을 지킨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 이상만 했다라고 하면 투자를 잘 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음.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이상의 가치면 몇 퍼센트죠?
보통은 6% 이상이라고 하는데 최근에는 물가 상승이 너무 많이 됐잖아요.
음.
그래서 기대 수익을 8% 이상으로 봅니다. 네.
그러면 내가 노후에 받을 연금 혹은 투자했던 그 가치 이상이 8%가 된다면 그럼 난 투자 잘한 거야. 이 정도면 됐어.
그렇죠. 맞아요.
아,
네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훌륭하죠.
네네.
자, 동키분들 들으셨죠? 내가 불려줄게. 주기만 해봐. 어? 너 진짜 세상 달라지게 해줄게. 이런 현혹은 넘어가시면 안 된다라는 거.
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남편이 개인연금 하나를 5년 전에 가입해뒀고 저도 하나 준비하려고 하는데 남편이 하나 더 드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제가 드는 게 나을까요? 참고로 저희는 누가 들어도 상관없어요. 이런 경우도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어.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네.
일단 이 기준에 대해서만 먼저 말씀드리면 부부가 함께 노후 계획을 하시는 경우에 예를 들면 돈 관리를 각자가 한다. 또는 뭐 쉐어를 뭐 이렇게 잘 안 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분들을 좀 제외하고 일반적으로는 피보험자를 아내분으로 설정하시는 게 더 좋죠. 왜냐하면 아내분은 여성분은 그러니까 아내이신 여성분은 평균 수명이 더 길기 때문인데요.
네.
평균적으로.
그렇죠.
맞아요.
이제 확정연금의 경우에는 정해진 금액이 지급이 되고 또 수령하다가 조기 사망하시면 나머지가 상속인분께 지급이 되지만요. 종신연금의 경우에는 생존할 때까지 연금을 수령하시고 조기 사망하시면 연금 개시 금액에서 수령한 연금의 차액분이 상속이 되고 또 보증기간이 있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20년 보증이다. 종신보험이래도 종신연금이래도 그러면 그 뭐 10년 정도 수령하다가 사망하셨다. 그럼 나머지 10년치에 대한 부분을 상속인분께 상속이 됩니다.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종신연금은 오래 생존해야 납입금액보다 훨씬 많이 받게 되니까 일반적으로 평균 수명이 긴 여성분을 피보험자로 하는 게 이득이시란 말이죠.
음.
네.
그러니까 부부가 같이 연금을 준비하시는 경우에는 되도록 아내분을 피보험자로 가입하시는 게 유리하다라는 거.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방금의 그 질문도 남편이 이미 들고 있다면 아내분이 드는 것이 더 좋겠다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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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서 3부에서는 노후에 관련된 주요 궁금증 4가지에 대해서 명쾌한 답변을 들어봤습니다. 연금 수령 시기 언제부터 받으면 좋아요? 라는 이야기와 또 노후 준비가 안 되어 계신 부모님에 대한 솔루션, 그리고 또 믿을 수 있는 금융 전문가를 선택하는 방법, 또 연금을 새로 가입할 때 피보험자 설정에 대한 말씀까지도 해주셨는데 4부에서는 어떤 얘기를 함께 나눠볼까요?
네. 일단 4부에서는 이제 잘못 알고 계신 부분들을 좀 바로잡아 볼까 하는데요.
아, 오해와 진실.
그렇죠. 오해와 진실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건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연금은 물가 상승도 못 따라가고 가입해봐야 손해다. 이거 오해일까요? 진실일까요?
오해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은 기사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네. 아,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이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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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입니다.
정말
오해군요.
네, 오해입니다.
정말.
네, 물가 상승은 못 따라간다고 하면 납입보험료 대비 수령 금액이 작거나 같아야 하는데 이건 정말 잘못 알고 계시는 거죠.
음. 음.
네, 공적연금도 개인연금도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지만 납입금 대비 수령액이 훨씬 커야만 합니다.
음.
그래야 가입하는 게 의미가 있겠죠.
그렇죠.
음.
크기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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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뒤늦게 가입할 경우는 매월 납입한 금액보다 수령액이 적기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금액이 적을 수 있는데 이는 납입한 기간보다 2배 이상의 기간을 수령하기 때문에 결국에 더 많은 금액을 나눠서 받는 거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적어 보이는 거지 총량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이제 실제로 낸 돈보다 적게 받는다면 가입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의미 없는 걸 왜 가입하겠어요. <laughs> 근데 다만 우리는 조금이라도 더 받기 위해서 이제 알아야 할 것들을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를테면 추가 납입 같은 것들.
그렇죠.
네.
음.
국민연금 추가 납입도 있고 또 그리고 우리 지연해서 받는 것도 있고 개인연금도 말씀드렸죠.
음.
사업비 없이 추가로 납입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런 납입 형태들이 있으니까요.
음. 음.
그렇게 신경 쓰셔서 납입하시면 무조건 더 많이 받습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의 노후 준비를 위해서 연금을 가입을 하고 또 연금을 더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를 활용해서 연금을 더 많이 받아라. 예.
그렇죠.
노후연금과 관련된 두 번째 오해와 진실 뭔가요?
네. 두 번째는 개인연금 가입하고 보험회사가 망하면 돈을 못 돌려받는다? <laughs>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그래요?
네. 우리 쭈디는
저 이거 오해라는 거 알아요.
아세요?
예.
그럼 한번 그 이유는
회사 이름이 바뀌었어요, 어느 날.
아, 갖고 계신 거에서?
어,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예, 회사 이름이 바뀌어서 갑자기 이 회사가 저 회사로 바뀌었습니다 하면서 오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이 회사가 망하면 다른 회사로 바뀌어서 계속 나는 괜찮구나.
아, 빙고, 맞습니다.
아주.
이거 한번 정리해드려 볼게요.
멋있어, 멋있어.
네.
네, 오해 맞습니다. 개인연금은 증권사와 보험사 혹은 은행에서 가입하실 수 있잖아요. 금융상품을 판매하는 이 세 가지 회사를 금융사라고 하죠. 네, 금융회사는 망했다고 <laughs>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금융회사는 다양한 이유로 회사의 손실이 지속되거나 자산 여력 비율이 낮아질 경우에 매각이 되거나 합병이 됩니다. 예, 보험사가 아까 이름 바뀌는 것처럼 <laughs> 네, 보험사가 매각되거나 합병이 되면 기존 가입자는 그 보험사를 인수해가는 회사로부터 기존과 동일한 이제 우리 증권이나 약관에서 제공하기로 한 그 보험 혜택을 똑같이 동일하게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연금 수령액과 뭐 적립금도 다 동일하게요. 네, 그래서 그 보험회사가 매각되거나 이렇게 그렇게 잘못된다고 해도 돈을 돌려받지 못할까 하는 걱정은 단 1도 안 하셔도 됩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름이 바뀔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회사의 이름이 마음에 들어서 가입한 거다가 아니라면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
그렇죠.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네. 네.
자, 그렇다면 세 번째 오해와 진실 뭔가요?
네. 네, 오해와 진실 세 번째는요. 연금은 여유 있을 때 가입하는 게 좋다. 네.
음.
전부 다 오해네요.
그렇죠. 오해만 준비했습니다.
이것도 오해네. <laughs>
어,
진실은 저희가 밝혀드립니다. <laughs> 네.
아하.
그렇군요. 어쨌든 오해입니다. 네, 연금은 큰 금액을 가입하시는 것보다 일찍 가입하는 게 더 좋아요.
네.
그죠.
네.
네, 그래서 어머님들께서 아이들에게 일찍이 청약통장도 만들어 주시고 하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노후 준비를 할 때도 10대에 10만 원 정도를 가입하면 될 거를 50대에 준비하면 100만 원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서 여유가 있을 때는 거치형으로 연금액을 좀 늘리고 젊어서는 적은 돈으로 조금씩 조금씩 준비하실 수 있다면 남들보다 조금 더 안정적인 노후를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진짜 이렇게 나이를 조금씩 먹어갈수록 아, 내가 그때 이거 해놨으면 참 좋았을 걸.
그러니까 일찍 하시는 게 좋아요.
맞아요.
음.
이런 생각 드는 게 진짜 많지만 노후 준비. <laughs> 정말 저희 PD 보면서 아, 진짜 연금 옛날에 가입해놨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이 저희 PD 보면서 참 많이 듭니다. 저희 PD가요. 진짜 많이 들어놨더라고요, 연금을.
어,
예, 다른 거 안 해놓고 연금을 많이 들어놨더라고요.
제가
부럽다.
사랑해요.
조금 미래를 예측해 본다면 한 10년, 20년 뒤에는 아마 청약통장의 붐보다도 자녀에게 비과세 연금 통장을 만들어주시는 계좌를 개설해 주시는 게 훨씬 더 붐이 많이 일어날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현실적으로 그렇게 되고 있고.
미리 만들어 놓은 거. 음.
네.
그렇죠.
네.
사실 비과세는 진짜 세월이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렇다 보니까 이 연금 같은 경우에는 노후 대비 같은 경우에는 세월이 정말 그 쌓이고 쌓이는 것들이 다 재산이 되다 보니까
네.
음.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네, 네.
어릴 때는 연금에 대한 중요성을 모르죠. 그래서 스스로 연금에 가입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고 부모님들이 준비를 해준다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항상 강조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맞습니다.
그 금액이 크지 않더라도.
네.
맞아요. 작은 금액이라도 추가 납입 나중에 가능하시니까 그렇게 이제 연금 가입하시면서 설명도 같이 해주시고 그러면 아이들의 조기 경제 교육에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되죠.
네.
네.
자, 이번에는 네 번째 오해와 진실. 그러니까 이번 오해는 뭡니까? <laughs>
<laughs> 네.
<laughs> 아, 그러네.
이번 오해는요. 네. 연금보험 비과세는 월납 150만 원까지만 가능하죠.
네.
네.
이것도 오해라면서요. <laughs>
그러니까요. 이 동네는 오해밖에 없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오해가 많은 동네야.
어떤 오해예요? 이게 왜 오해예요?
네. 이거 오해는 아니고요. 맞고도 틀립니다. 네, 네.
아, 이건 또 중간이네요. 반반.
이거 쭈디는 어떻게 알고 계셨어요?
연금보험 비과세는 월납 150만 원까지만 가능하다. 글쎄요.
이거 안 들어보셨나요?
음.
네. 알고 계시는 분, 나 좀 연금 좀 알아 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알고 계세요.
음. 어.
맞아. 우리 피디님도 맞다고.
어.
그쵸? 맞고도 틀립니다.
음.
그쵸? 아니고요. 피디님 분기별 아닙니다. <laughs> 네.
어.
네. 사실 연금 판매하시는 분들께서도 이 부분을 약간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도 종종 볼 수 있어요.
음.
네. 제가 오늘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비과세 한도가 월 150만 원 맞기는 맞는데요.
어.
이거는 앞서서 말씀드렸던 확정기간으로 연금을 수령할 때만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종신연금형을 선택을 하면요. 월 수령액이 얼마건 전액 비과세입니다.
네,
네.
음.
맞습니다.
그래서 네.
일시납도 마찬가지예요. 일시납 1억 원까지 된다고 알고 계실 건데
음.
네.
일시납 1억 원까지 비과세라고 알고 있지만 그래도 이것도 종신기간 연금형으로 수령할 경우는 모두 비과세입니다.
모두. 네.
아.
그래서 물론 이제 시기별로 필요한 연금액이 달라야 된다는 의견이 많잖아요.
음.
그래서 확정기간 연금을 수령하시는 분들은 많지만 이제 연금을 수령하시는 분의 경우에 비과세 연금은 종신연금형으로 선택하시는 게 유리할 수도 있죠.
음. 그러네요.
네.
예.
그러니까 내가 한 10년 정도만 받겠다.
음음.
그러면은 물론 한도를 지켜서 150만 원을 지키시는 게 좋고요.
음.
네, 세금이 부과될 수 있으니까.
음.
그런데 내가 오랫동안 좀 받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비과세니까 상관없습니다.
음.
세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그러네요.
비과세 연금을 가입하셨으면. 네.
비과세 연금을 가입하셨을 때 금액 때문에 계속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많으셨을 것 같은데 종신형으로 받으실 거라면 그러면은 금액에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가 없다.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진실과 오해, 즉 마지막 오해는 뭡니까?
오해. <laughs> 이 동네는 오해만 있어서.
<laughs>
<laughs> 네. 연금은 상속이 불가능하다?
어.
개인연금은 상속이 불가능하다? 네.
이건 3부에서도 잠깐 언급이 되었었는데요.
음.
연금은 개시 당시 개시 금액이 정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수령하다가 남은 금액은, 연금액은 개시 당시 정해진 금액 기준으로 차액이 상속인에게 지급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정답인 거죠. 그러니까 그 연금은 상속이 되는 겁니다.
음, 음.
네.
네네네.
또한 상속연금형이라는 수령 방식도 있는데요. 이 수령 방식은 당장 연금 수령이 급하지 않은 분들에게 좀 해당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연금액을 수령하지 않고 이자만 계속 받는 겁니다. 그리고 연금액 원금에 해당되는 거는 상속인에게 상속하는 형식의 수령인 거죠.
음.
이해가 되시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자만 받고 원금은 그대로 놔뒀다가 원금만 수령, 그 상속으로 수령하게 하는 거.
음.
그래서 금액이 좀 클 경우에는 혹은 상속을 염두에 두시는 분들은 이런 방식으로 수령을 많이 하십니다.
그쵸. 근데 저희가 상속연금형을 많이 추천드리진 않아요.
음.
그 이유가 주의하셔야 될 게 확정연금형 그리고 상속연금형은 과세 대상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상속세 대상이에요. 네.
아.
상속세 엄청 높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세금이 요거 말고도 또 이제 제 자산이 좀 있으시다라면 적지 않게 나오실 수 있어요.
많이 나오죠.
그래서 네, 상속도 염두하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비과세도 그렇고 상속도 그렇고 <laughs> 제일 좋은 방법은 종신연금형으로 받는 거예요.
음.
그리고 보증기간이 최대한 긴 회사로 알아보시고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물론 이제 수익률도 좋은 회사여야 되는 거는 기본이고, 네, 보증기간이 길어야 내가 조기에 사망해도 나머지 보증해주는 기간이 가장 길어서 다 받을 수 있으니까 그 기간만큼.
음. 어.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오늘의 포인트 짚어볼까요? 첫째,
피보험자 설정에 따라 달라지는 연금 수령액 꼭 체크해보자.
둘째.
네, 터무니없는 수익을 제한하는 것 신중하게 결정하자.
네, 오늘의 포인트 두 가지 짚어봤습니다. 두 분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중에 상담해드리는 내용은요, 청취자 여러분의 올바른 투자 판단을 위해 참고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금융상품 가입이나 해지 같은 판단은요, 스스로의 책임으로 결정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